오늘은 윈도우가 안내해준 새로운 캡처 프로그램, 이게 있는지도 몰랐네요. 요걸로 한번 더 깔끔한데요. 이차 방정식의 중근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할 생각입니다. 중근. 어, 두껍다. 중근은 중복된 근이라는 의미예요. 중복된 근. 어, 이거 좀 두꺼운 걸 좀 얇게 못하나? 음, 네, 있네요. 더 얇게. 한 이, 이 정도 해볼까요? 중복된 근이라는 의미인데, 어, 보통 이차 방정식은 근이 두 개잖아요. 이차 방정식은 두 개의 근이 있는데, 이 근이 값이 서로 다른 걸 여태까지 쭉 봤는데 똑같은 것들이 있어요. 수식 중에. 그런 것들을 이제 중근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어, 가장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쓰는 수식 중 하나가 이건데, 구는 어, 새로운 캡처 프로그램이라고 좀 적응이 안 돼요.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는 영. 이게 이제 중, 대표적인 중근이거든요. 이거 풀 때 뭐 익숙해지면 바로 한 번에 딱 나올 텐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인수분해를 하시면 돼요. 여기 x, x죠. 이거 구 되려면 삼, 삼, 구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 플러스니까 네, 또 여기 또 마이너스죠. 어, 삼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하면은 삼 엑스, 삼 엑스 하는데 어, 마이너스 육 엑스가 나오려면 둘 다 마이너스가 붙어야 돼요. 그쵸? 둘 다 마이너스가 붙으면 어, 삼, 삼, 구 플러스도 되고, 그리고 이 대각선 했을 때 가운데 값도 나온단 말이죠. 요게. 그러면 얘를 쓰면 사실 이거잖아요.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 똑같잖아요. 이거는 어떻게 정리될 수 있죠? 어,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이렇게도 정리될 수 있거든요. 어, 이런 거를 이제 완전 제곱식이라고 해요. 완전 제곱식. 우리, 우리나라 말이 더 어려운 것 같아. 완전 제곱식이라고 하고, 요 형태의 꼴을 어, 수학에서는 어떻게 표현하냐면, 또 문자로 표현하긴 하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A의 괄호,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아니 A래 X인데, 지우개, 이게 지우개인가? 아, 지우개 맞네. X 마이너스 P 가로, 아휴, P 가로 닫고 제곱은 영. 이게 익숙치가 <laughs> 않아가지고 글자 쓰는 게 되게 힘드네요.
이, 이렇게 쓸 수 있고, 이때 a가 영이 돼선 안 된다. 이게 핵심이에요. 어, 왜 여기 a 붙어 있냐? 요, 요 식에서 앞에 숫자 일이 있다는 건 아시죠? 적진 않았지만 숫자 일이 항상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이 a인 거고요. 그 다음에 x 그대로 내려온 거고, 마이너스 p, 이 상수죠. a랑 p가 상수예요. 그리고 가로 닫고 제곱. 이 상태가 이제 완전 제곱식이라는 거죠. 이때 만약에 a가 영이면 영 곱하기 영 곱하기 다 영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a가 영이 되면 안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중복된 근, 중근, 즉 값이 똑같다고 해서 이거 삼, 삼이잖아요. 똑같은 것들을 뭐 두 개 삼과 삼입니다라고 할 필요 없으니까 그냥 삼이라고만 적는 거죠. 이런 성질을 갖는 수식들을 이제 중근이라고 합니다. 중근. 어, 바로 중근에 대한 이해를 했는지를 살펴보는 문제가 있는데 한번 풀어볼게요. 일단 중근의 개념은 이제 이해되시죠? 중근. 중복된 근이요. 어, 형태는 a 괄호 열고 x 마이너스 p예요. p의 제곱은, 제곱은 영이다. 이때 어, a는 영이 아닐 것. 크기 이가 적당한 것 같네요. 이게 중근의 핵심이고, 그 다음에 이차 방정식을 풀래요. 문제가 이차 방정식, 이차 방정식 풀기인데, 어, 일 번 문제가 엑스 마이너스 칠의 제곱은 영이다. 뭔가 이게 번쩍번쩍하네. 그 다음에 이 번 문제가 삼 엑스, 보자마자 풀리는 문제들이 있죠. 제곱은 영. 그리고 삼 번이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이십오는 영. 그리고 사 번이 이제 x제곱, 아이고, 지우개, 마이너스인데 플러스로 썼네요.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구. 요 문제인데, 어, 이건 그냥 바로 풀리죠. 왜냐면 요, 시, 요 구조잖아요. 이 앞에 숫자가 없을 뿐이지 a x 마이너스 칠의 제곱이죠. a가 영이 아닐 거. 이거 완전 중근이네요. 중근이면 그냥 눈에 딱 보이죠. 이거 칠 이렇게 바로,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답이 탁 나와야 돼요. 이렇게 풀 수 있고요. 그 다음 문제는 어, 이거 이 번은 이렇게 보면 약간 어, 부담스럽다라고 느낄 수 있는 음, 뭐랄까 문자인데 그냥 한 번만 더 생각해보면 똑같습니다. 어, 삼 엑스 플러스 이의 제곱이라고 돼 있으니까 어, 요, 요 미지수 때문에 어, 뭐지? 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삼 엑스 플러스 이의 제곱이라는 거는 어, 이걸 얘기하는 거죠. 어, 삼 엑스 플러스 이 삼 엑스 플러스 이가 영이 된다. 우리가 인수분해를 통해서 해봤을 때 이쪽이나 이쪽 둘 중 하나라도 영이 되면 어, 수식을 만족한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럼 결과적으로 삼 엑스 플러스 이가 영이 되는 게 뭐냐는 거예요. 그러면 요 삼을 잘 노려보면 삼분의 이를 곱해주면 이렇게 약분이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 얘가 없어지고 위에 숫자를 남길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가 어, 이를 더하면 사가 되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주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하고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니까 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중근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풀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얘도, 얘도 쉬워요. 얘도 일 번처럼 바로 이제 풀리는 문제인데, 왜냐면 이십오가 오 곱하기 오잖아요. 오, 오, 이십오. 그쵸? 중근의 조건에 부합하죠. 제곱식이니까. 예를 들면 여기 A 그리고 괄호 X, 이게 똑같이 수렴하죠. 예를 들면 이쪽에서 써볼까요? 엑스엑스 오, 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이 나오려면 이렇게 돼야 되죠. 그쵸? 어, 오, 오, 이십오 플러스 되고, 그러면 얘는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오고, 이거 정리하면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잖아요. 이거 완전 이 꼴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얘도 답이 그냥 오로 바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얘는 넘겨야죠. 이 두 개를 이쪽으로 넘겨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구, 요거 바로 저번 이전에 풀었던 문제랑 완전 똑같네요. 이게 제곱식이잖아요. 이게 삼 곱하기 삼이잖아요. 그러면 얘는 어디 보자. x 플러스 삼의 제곱식이니까 x값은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요. 이런